좌측의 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단 바다 보이시죠? 여러분 호수 아니에요. 네, 호수 같죠 꼭, 그죠? 자, 일단 오늘 매물 여기입니다. 전망 이렇게 다 확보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음 컷 보겠습니다. 자, 바다 쪽에서 본 컷이에요. 일단 오늘 매물 여기입니다. 여기고요. 자, 올라가는 도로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갑니다. 상단부에 위치하기 때문에 당연히 뭐 바다 전망은 시원하게 나오겠죠. 조금만 내려오시면 여기 해변가 쭉 거닐 수도 있고요. 자, 다음 가까이 가볼까요? 자, 바로 오늘 매물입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나중에 또 현장에서 브리핑 확인하시고요. 여기 돌탑도 있고요. 자, 여기가 이제 대문, 현관이 되겠습니다. 현관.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태양광이 있는데, 자, 여기를 제가 전망대라고 말씀드리는 곳인데, 여기 전망대 나중에 보실 수 있어요. 네. 아름들이 큰 나무는 없지만 여기 그 자그마한 야생초, 야생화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현장에서 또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경계를 한번 짚어봐 드릴 텐데요. 자, 뒤편 여기 요렇게 일단 올라갑니다. 요렇게 가서 뒤편으로 요렇게 가고요. 또 요렇게 나옵니다. 자, 요렇게 돼 있고 도로 지분이 또 20평이 있고요. 여기 뒤편에 보시면 국유지 약 100여 평을 또 텃밭처럼 사용을 합니다. 이건 그냥 무상 사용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진짜 우리 매물의 경계 요렇게 해서 여기 아래쪽에 임야가 있습니다. 여기 임야를 우리가 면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와 여기 그리고 도로 지분 20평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시원한 바다 풍경 여러분들 보고 계신데요. 자, 오늘 매물은 여기 이 바다를, 태안의 아주 귀한 바다를 접하고 있는, 그리고 이렇게 전망을 품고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바로 여기, 바로 이 매물이 되겠습니다. <laughs> 자, 내부도 아주 알차게 되어 있고요. 짜임새도 좋습니다. 곳곳에 보여드릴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도로 있죠? 그리고 여기 바로 옆쪽에, 우리 매물 옆쪽에 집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안쪽에 하나 더 있어요. 근데 현재 이분들은 현재는 주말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참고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래쪽 올라오는 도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도로 교행이 가능한 충분한 폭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안내를 할 텐데요. 경계는 이미 다 짚어드렸어요. 여기서 저렇게 전봇대 있는 데까지 해서 쭉 이어집니다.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자, 외관 보시면, 자, 여기는 주차 차고라고 보시면 돼요. 주차 차고인데, 여기는 지금 현재 지원을 받으셔가지고요. 전기자동차 완속 충전기죠. 가정용 충전기까지 여기 달려 있습니다. 매수하신다면 이런 것 다시 용도를 검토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요즘 워낙 연비나 이런 측면에서는 지원도 받고 또 전기자동차가 괜찮으니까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오른쪽 앞쪽에 보시면 오늘 매물 특징 짚어드렸습니다만 그 야생초, 야생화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 놓으셨는데 특히 이 돌 있죠? 이 석탑은 오늘 매도인께서 직접 이렇게 쌓으셨대요. 예, 손재주가 아주 좋으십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쁜 야생초들 다 있습니다. 종류가 진짜 다양한데 다 설명드리긴 어려울 듯 하고요. 자, 단풍나무도 있고요. 아주 이쁩니다. 예. 봄철이면 더 이쁠 듯한데, 그죠? 네. 자, 지금 여기 돌이 굉장히 많죠? 예. 돌을 또 굉장히 또 좋아하시고, 또 그 돌들을 이렇게 꾸미는 걸 좋아하시고, 굉장히 부지런하세요. 예. 자, 말 그대로 돌계단입니다. 돌계단을 듣고 올라오면, 이런 아기자기한 거 보세요. 그죠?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조금만 올라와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앞쪽 전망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예, 멋지죠? 예. <laughs> 자, 그리고 이쪽 앞쪽에도 돌로 진짜 많이 꾸며 놓으셨어요. 예, 수국도 있고 로즈마리도 있고 종류가 정말 다양합니다. 예. 그리고 또 이쪽으로 오시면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아로니아도 있어 보이고요. 자, 여기 국화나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수도는 여기 상수도를 이용을 하십니다. 뭐니 뭐니 해도 오늘 뭐 여기는 바다 전망 아니겠습니까? 그죠? <laughs> 자, 이렇게 보시고 이쪽으로 조금만 돌아가서 또 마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경계가 있는 쪽인데요. 여기 안쪽에 또 조그만 텃밭이 있습니다. 곳곳에 텃밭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위에 살짝 올라갔다가 올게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여러분들께 전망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이쪽으로. 자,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인데요. 자, 여기 앞쪽 바다 어떻게 보일까요? 이렇게 보입니다. 자, 전망 아주 이쁘죠? 자, 여기는 원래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태양광은 이제 뭐 당연히 절전을 위해서 설치를 하신 거고요. 자, 그렇게 하면서 여기다가 자리를 마련하셨는데 말 그대로 전망대예요. 여기다가 테이블 놓고 이러시면 또 바다 보시면서 휴식하시고 책도 보시고 아주 멋진 공간이 될 듯 합니다. 네. 자, 이 공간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올라온 김에 여기 기와 보시면 Spanish 기와 마무리 다 되어 있습니다. 자, 내려가 볼게요. 나름대로 공간 활용도 참 잘해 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매물 여기 쭉 그 뒤편만 빼고는 데크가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고, 자, 그리고 이쪽에는 장작을 정말 많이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laughs> 자, 이 장작이 어디 쓰이느냐? 자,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 오시면 자, 지금 보시는 여기 아궁이 있죠. 여기가 황토방입니다. 황토방의 아궁이가 되겠습니다. 자, 수도도 있는데, 자, 황토방 어떻게 생겼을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살짝 보여드릴까요? 짚어드리면 지금 바닥 보시면 황토 압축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벽면은 황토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아래쪽에 몰딩, 하부 몰딩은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벽돌은 황토 벽돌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따끈따끈할 것 같은데. <laughs> 네, 아주 좋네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수납 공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납 공간들이 지금 보시는 제 앞쪽에 이렇게 쭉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또 이쪽에도 있는데 이건 제가 나중에 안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찜질방이죠. 사우나 또 기계도 있네요. 사실 이제 시골에 사시면서 제일 중요한 게 이 수납 공간이죠. 예, 수납 공간이 제일 부족할 텐데 오늘 매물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로 난방을 합니다. 네. 자, 그리고 다시 앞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이 찜질방은, 황토방은요, 여러분, 덤입니다. 덤. <laughs> 본체 내부에 방이 또 많이 있습니다. 자, 데크 쪽에서 본 바다 쪽 한 번 더 보시죠. 네, 이렇게 바다 쪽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뭐 테이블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죠. 자, 이쪽들은 여러분들 활용하시기에 따라서 테이블 놓고 바다 쪽 보시기 아주 적합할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 한번 볼까요? 네, 이쪽에 이제 장독하고 이런 것들이 또 있습니다. 자, 하자, 이쪽. 소리가 잠시 들어오는 거 여러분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옆에 한참 멋진 집을 짓고 있어서 가지고요. 자, 여기 지금 표고버섯, 네, 표고버섯 참나무도 있고요. 이쪽이 또 텃밭이에요, 여러분. 텃밭. 그리고 다양한 작물들 키우고 있지만 여기 왼쪽, 여기 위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국유지예요. 국유지인데 우리가 사용을 합니다. 우리가 사용을 하는데 다양한 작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제가 약 100여 평 사용하는데 자라고 있는 작물들 좌측에 안내해 드릴게요. 피디님 부탁드릴게요. 작물들. 네.
자, 그리고 옆으로 또 조금만 가볼게요. 자, 여기 뒤편에 보시면 여기에도 석축들 중간중간에 뭐 선인장이라든가 각종 야생초들하고 이렇게 굉장히 많아요. 자, 그리고 여기 안쪽에 지금 취사는 인덕션으로 하고 있습니다만 가스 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LPG 가스 레인지 이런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가 끝이에요. 지금 여기 보이는 굴뚝 있죠? 여기 굴뚝이 바로 황토방의 아궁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외벽은 지금 벽돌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 고급 재질이에요. 컬러라든가 이런 것들 보시면 그죠? 그냥 일반적인 벽돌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이 이제 주방 쪽으로 들어가는 곳인데 조금 이따가 제가 안내해 드리고, 바다 정말 멋있습니다. <laughs> 자, 이 멋진 바다 오늘 문의 주시고 빨리 가져가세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내부, 여러분들 궁금하실 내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본체 내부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 텐데요. 아주 깔끔합니다. 우측에 보시면 신발장이 아주 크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왼쪽에 아래쪽 타일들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 네, 연동, 3연동 도어 통과하고요. 자, 여기서 위치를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 일단 그 방이 3개예요. 자, 왼쪽부터 살짝 한번 볼까요? 자, 왼쪽에 여기 방이 하나 있죠. 그 다음에 가족 욕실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다용도실입니다. <laughs> 바깥쪽과 연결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이 주방, 그리고 작은 방 하나, 그리고 안방, 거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이 3개라는 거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좀 짚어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 이쪽부터 보겠습니다. 이쪽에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작은 방 먼저 보시면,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방 크기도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그렇게 적지도 않고요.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 보시면 바닥은 여러분 전체가 오늘 매물은 장판입니다. 아주 두꺼운 고급 재질의 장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이쪽에 창호가 있는데요. 이쪽 바깥쪽으로 해서 멀리 바다가 역시 한눈에 들어온다는 거, 그것도 장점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또 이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왼쪽에 가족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깔끔하죠? 그죠? 네. 바닥, 다용도실과 바닥은 난방이 들어옵니다. 난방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이 다용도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용도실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저쪽에 바깥쪽 적재할 수 있는 황토방이 있는 쪽과 바로 연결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괜찮죠? 네, 세탁기하고 보조 주방이 저기 안쪽에 있습니다. 보조 주방도 있고 그 다음에 냉장고 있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 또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깥쪽 연결 이렇게 되고요. 수납 걱정은 정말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정말 공간이 잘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 겸 주방이 되겠습니다. 먼저 왼쪽 주방부터 볼까요? 자, 주방 보시면 주방 가구는 화이트와 블랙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식탁 놓이는 자리인데 아주 식탁이 크게 들어가고도 공간이 좀 여유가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인덕션 사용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개수대 크고요. 일단 여기 보시면 거실과 주방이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맛 환기가 상당히 잘 될 걸로 보이고요. 여기 주방 쪽의 뒷면도 보시면 지금 이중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인조 대리석으로 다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주방 쪽에서 거실 쪽 살짝 한번 볼게요. 네. 좋으네요. <laughs> 자, 이쪽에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작은 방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작은 방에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장이 들어가고도 공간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천정 높이가 좀 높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도 창호 보시면 이중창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을 보여드릴까요? 자, 거실. 뭐니 뭐니 해도 전망 아니겠습니까? <laughs> 자, 살짝 한번 돌아볼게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죠? 좌우폭도 상당히 넓고요. 자, 특징들 좀 짚어보면 여기 TV 아트월이 있습니다. TV art wall 쪽에는 이쁘게 되어 있어요. 그죠? 포인트 벽지도 그러고요. 위쪽에는 매립등이 있고, 그 다음에 천정에 보시면 가장자리 쪽 안쪽으로 무드등이 쭉 안쪽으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제가 바깥쪽 전망 말씀드렸죠. 창호 보시면 아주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벽면 두께가 아주 두텁습니다. 네, 그죠? 예, 한참 두꺼워요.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데크 쪽과 바로 연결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 공간 자체가 아주 넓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보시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안방 공간이 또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활용하시기에 좋고요. 창이 일단 또 바깥쪽으로 쭉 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이제 창이 이렇게 보시면 또 중간에 옷장 같은 경우를 이렇게 또 넣어 놓으셨어요. 그죠? 약간 분리된 느낌으로 칸막이처럼 또 해 놓으셨고요. 바닥도 이렇게 좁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바닥 보시면 여기도 역시 장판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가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가 드레스룸이 되겠네요. 드레스룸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오른쪽 안방 욕실입니다. 깔끔하죠? <laughs> 자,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릴 텐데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